네, 이어서 양식 만들기 강의 시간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 시간표는 자, 보시면은 일단 자, 1행의 강의 시간표, 2행이 비어져 있고 이제 3행이 이제 한국대학교 통계학과가 있으면서 이게 4행부터 시작합니다. 표는요. 그 다음에 열도 간단합니다. A, B, C, D, E, F, G열까지 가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문서의 제목인 강의 시간표를 입력하고요. 한 줄 띄워놓고, 그 다음에 한국대학교 여기 3행이고요. 요 지금 병합되어 있어서 대각선 쳐져 있는 곳이 4행이에요. 그러니까 4행인데 밑에 1교시와 이제 여기가 이제 과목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 비워두고 병합부터 할게요. 병합하고 여기에 이제 요일을 씁니다. 요일을요, 영문으로 되어 있네요. 자, 입력하고 요 요일 같은 경우는 자동 채우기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입력한 다음에 자, 1교시, 그 다음에 과목, 강의실, 교수까지 씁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있죠. 일단 윤곽부터 좀 줄게요. 윤곽부터 좀 줍니다. 모든 테두리 주고. 자, 그러면 이제 1교시가 일단 과목 여기 보시면은 과목, 강의실, 교수와 1교시가 지금 병합이 되어 있으니까요. 병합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과목, 강의실, 교수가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한 개를 이제 들여쓰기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균등 분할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지금은 열이 좁아 갖고요. 조금 넓힐게요. 일단 열을 약간만 좀 넓히겠습니다. 넓히고 할게요. 왜냐면 제가 넓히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안 넓히잖아요. 이게 안 넓히고 하게 되면은 들여쓰기를 줄 때 맞춤해서 균등 분할 들여쓰기를 주는데, 들여쓰기를 안 주면 상관이 없어요. 안 주면 상관이 없는데, 들여쓰기를 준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강의실이라는 거는 열이 좁기 때문에 두 줄을 만들어 버리면서 들여쓰기를 차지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미리 좀 약간 열을 좀 여유있게 둔 다음에 하는 겁니다. 들여쓰기를 주려고요. 열이 너무 좁으면 들여쓰기 한 개 준 게 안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냥 여기 이제 가운데 정렬 좀 준 다음에, 그리고 여기는 1교시도 너무 크죠? 좀 줄일게요. 1교시도 좀 줄여주고, 강의 시간표는 병합을 해줍니다. 자, 됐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과목과 강의실 사이, 여기 교수 사이가 여기가 지금 점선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강의실을 컨트롤 1키 셀 서식 들어간 다음에 테두리에서 점선 있죠. 점선으로 위아래 한 번씩 줍니다. 이렇게 확인 눌러주면은 점선 처리가 됐고요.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동 채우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이제 이게 지금 몇 교시까지냐면 10교시까지 있으니까 조금 줄여서 1교시 부분만 잡은 다음에 여기서 2, 3, 4, 5, 6, 7, 8, 9, 10까지 이렇게 오면 되겠죠. 금방 만들어졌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해야겠죠. 자, 여기는 일단 대각선 컨트롤 1키 테두리 간 다음에 대각선 처리 한번 해줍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열이 좀 좁죠? 일단 인쇄 한번 갔다 올게요. 컨트롤 P. 많이 남습니다. 자, 그래서 공간이 많으니까 이렇게 드래그해서 약간 좀 넓게 줍니다. 적당하게. 1교시도 약간 좀 주고, 자, 컨트롤 P 가서 좀 더 줘도 되겠네요. 더 주겠습니다. 잡고 약간만 더 줄게요. 이게. 컨트롤 P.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행 높이는 밑에 보니까 이만큼이 지금 남았어요. 지금 거의 10줄 정도가 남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요 제목만 좀 크게 하고요. 16 정도로 크게 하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예, 행 높이를 16.5니까 20 정도로 줄까요? 20 정도 줬는데 두 줄 남습니다. 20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예, 20 정도로 주시고, 여기는 이제 한국대학교 통계학과로 갑니다. 한국대학교 통계학과. 여기 그 가운데 정렬 주고, 여기는 약간 음영을 흐릿하게 줍니다. 회색깔. 강의 시간표도 참 균등분할 들여쓰기 되어 있네요. 균등분할 들여쓰기 줍니다. 예, 맞춤에 균등분할 들여쓰기. 한 15 정도 줄까요? 15? 아, 너무 줬구나. 15는 한 13 정도? 이렇게만 줍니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컨트롤 P 눌러서 보시면은 이렇게 됐죠. 약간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그 다음에 약간 위하고 아래랑 안 맞는다 그러면은 조금 어디 한쪽으로 치우쳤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페이지 설정 있죠. 가셔갖고 여백에서 가운데 가운데 페이지 맞춤을 주시면은 가로 세로가 정중앙으로 오게 되겠죠. 이렇게. 예, 됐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해서 강의 시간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